하나님을 생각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가족과 함께 예배해요.
오, 사,
삼, 이,
일, 시작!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쓰러져도 일어나죠. 언제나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감사하며 기뻐하는 나는 하나님의 기쁨 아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쓰러져도 일어나죠. 언제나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감사하며 기뻐하는 나는 하나님의 기쁨 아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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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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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하늘에선 사랑이 온 세상 덮었죠. 내 못난 마음 미운 마음 다 덮어주려고 예수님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셨죠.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예수님 그 사랑이 온 세상을 덮어줘. 내 못난 마음 미운 마음 다 덮어주려고 예수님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셨죠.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예수님 그 사랑이 온 세상을 덮어줘.
이 시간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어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우리의 예배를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한 주간 주님의 사랑으로 지켜주셔서 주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하나님의 인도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의 가정과 모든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위기 속에서 예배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며 정성껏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서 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빨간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염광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빨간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염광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염광교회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우리 친구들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아요. 그러면 말씀 속으로 출발!
저기 삭개오가 지나가는군.
난 삭개오가 너무 싫어. 삭개오는 우리나라 사람인데도 로마 사람을 위해서 돈을 걷어가잖아.
맞아, 맞아. 나도 삭개오 같은 사람과는 말도 하고 싶지 않다니까.
삭개오는 세리였어요. 세리는 사람들에게서 돈을 걷어요. 그리고 그 돈을 로마 사람에게 갖다 주는 일을 해요. 어떤 세리들은 걷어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내놓으라고 하기도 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삭개오처럼 세리 일을 하는 사람을 무척 싫어했지요.
사람들은 모두 다 나를 좋아하지 않네. 나도 이 일을 하는 것이 더 이상 즐겁지 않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도 정직하게 살고 싶어요. 돈은 이렇게 많지만 친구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외롭고 쓸쓸해.
그런데 삭개오가 사는 여리고 마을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 오셨대요. 바로 예수님이지요.
내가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예수님, 저는 앞이 보고 싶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정말로 눈이 보여요, 예수님. 저를 낫게 해주셨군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는 분이시래요. 여리고 마을 사람들도 예수님을 보러 몰려들었지요.
예수님이라니 어떤 분이실까? 누구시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온 거지? 너무 궁금해. 나도 보고 싶은데 도저히 키가 작아서 보이지가 않잖아. 어떻게 하지?
그때 삭개오의 눈에 커다란 나무가 보였어요. 삭개오는 조금 부끄러웠지만 그 나무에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어, 예수님이 보인다. 예수님이야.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삭개오를 보신 거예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나무에서 내려오렴. 너의 집에 오늘 머물러야겠구나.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정말이요? 예수님처럼 훌륭한 분이 저와 친구가 되어주신다고요?
삭개오는 그 말을 듣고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많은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은 삭개오에게도 사랑을 나누어 주셨어요.
아니, 예수님도 참 저런 돈만 많이 모은 세리 삭개오의 집에 가신다니.
삭개오는 잘못을 많이 했는데 왜 용서하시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삭개오의 친구가 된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을 나누어 주기로 결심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거짓말로 돈을 더 받은 것이 있다면 네 배를 더 돌려주겠어요. 그리고 제가 가진 많은 돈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싶어요.
이제 삭개오는 돈보다도 더 귀하고 소중한 친구를 만났어요. 바로 우리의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잘못한 사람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그 마음을 받아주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 잘못했어요 하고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친구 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 잘 전하는 우리 염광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마음과 헌금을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좋은 곳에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우리 모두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날을 기다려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